공방 창업의 절차는 이제 처음에 내가 어떤 가구를 만들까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교육기관이 있어요. 그 프랜차이즈 공방도 있고 개인 공방도 있고 뭐 직업학교 같은 것도 있고, 그러니까 그걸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각각의 이제 장점이랑 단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거는 본인하고 맞는 걸 찾아야 되기 때문에 뭐 제가 이제 뭐 설명드리긴 좀 그렇고요. 찾아다니면서 알아보시고 하는 게 제일 좋고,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제일 편한 거는 이제 상업적으로 하실 때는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공방을 이용하시는 게 나중에 상업적으로 했을 땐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공방 교육기관을 선택할 때는 제일 먼저 보실 거는 얼마나 좀 오래 지속되고 있는가, 그걸 먼저 보셔야 되고요. 그래야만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노하우랑 기자재 사용법 이런 걸 다 배울 수가 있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프랜차이즈 공방들이 보유하고 있는 자재나 이런 것들이 많고 또 노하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배우는 데도 쉽고 안전하고, 그리고 나중에 창업했을 때도 그게 더 도움이 되고요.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되고, 아니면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으시면 학교가 따로 있어요. 목공학교라는 게. 그런 걸 찾아가셔도 되고. 그 주 5일 근무 때문에 사람들이 여가 시간이 많이 생기고요. 또 요즘은 아이들이 아토피라 이런 게 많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, 기존에 이제 가구들은 많이 알려졌지만 안 좋은 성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이런 원목이나 친환경 페인트를 사용하면서 자기가 이제 안전하고 마음에 드는 걸 만들 수도 있고, 또 그만큼 여가 시간도 할 수 있고, 또 이 DIY 가구는 규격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 집에서 남는 공간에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물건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쪽에서 많이 사람들이 찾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가장 사람들이 이제 꺼려하는 게 이런 공구 같은 거를 안 써봤기 때문에 겁을 내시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은 이제 교육하시는 데 가셔가지고 설명을 잘 듣고 따라 하시면 그렇게 위험한 건 없고요. 특히나 이제 목재 같은 경우가 좀 무겁고 하니까 그런 부분이 힘들 것 같은데, 처음에 이제 조그만 것부터 시작하셔서 하시면 나중에는 뭐 자연스럽게 큰 걸로 넘어갈 수 있고요. 그런 부분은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공방을 창업하실 분들이 이제 준비하실 거는 시간적 여유를 좀 오래 갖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배우는 기간이 많이 이제 시간이 들어갈수록 제품이 더 잘 나오는 거고요. 최소한 6개월 이상은 생각하시고 준비를 하신 다음에 주변에 이제 입지나 이런 것도 많이 생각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디자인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, 그냥 뚝딱뚝딱 만든다고 가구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런 거랑 내가 홍보를 어떻게 할 것이며 사람들을 어떻게 또 끌어모을 것인지 그런 것도 생각하셔야 되고, 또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안전이거든요. 자기가 숙달되고 안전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연습 많이 하셔야 되고, 그런 부분이 중요하고, 나중에 이제 해가시면서는 요즘 많이 사용하는 이제 블로그나 이런 사이트들도 활용을 하셔야 될 거고요. 그런 쪽으로만 관리하시면 어차피 이건 자기 노력하기 나름이에요. 시간 들어가는 거랑 비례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